네, 이제 저기 선의 모타, 어, 기어유를 보충을 하려고 합니다. 하나도 없어요, 기어유가. 와, 좀 더 탔으면, 아주 더 했으면 몇백만 원 날라갈 뻔했어요. 제가 에이에스 센터 막 전화하고 해서 어디 도대체 찍어보는 데가 어디 있냐, 기름 넣는 데는 어디 있냐 물고 물어가지고 지금, 그리고 유튜브 찾아보니까 또 늦는, 늦, 넣으시는 교환 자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때기를 만들어 가지고 호스로 해가지고 이거 기어 기름 넣는데도 뭐 볼트를 풀면 된다고 하는데 풀 수 있는 뭐 여건이 안 돼요, 사실. 어떻게 에이에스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나 진짜 이게 찍어보는 데가 보이지도 않아요. 저기 안에 뭐 있대는데 처음엔 몰랐어요. 이게 손도 안 들어가요. 이쪽이 이쪽 안으로 해서 이쪽 안으로 해서 여기 안에 있거든요. 그래서 뭐, 아, 진짜 이게 선을 저 호스를 꽂는 것도 진짜 큰 일인 것 같고, 뭔가 이렇게 수리를 할 수 있게, 아니면, 아니면 뭔가 이렇게 할 수 있게 좀, 아, 공간을 생각해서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건 뭐 하여튼 <laughs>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뭐, 아, 우선은 뭐 오늘 만물, 저희 그 지역의 만물상 가가지고 이 투, 투명 호스 한 이 미터 샀는데 한 뭐 한 오륙십 센티미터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잘 뒀다가 또 나중에 쓰면 되고, 그 다음에 기어유 사 리터짜리 하나 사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게이지를 뺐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뭔가 이렇게 뭐 굳어가지고 붙어있는 그런 느낌? 기름이 안 찍혀요, 아예. 끝에 이렇게 뭐 기름이 짜라 붙어가지고 젤리처럼 이렇게 붙어있는 그것밖에 없어요. 아, 이대로 다 좀만 더 했으면 아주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지금 오일을 벗거든요. 근데 호스가 저 게이지 구멍이 또 작으니까 호스도 작고 가늘고 해서 좀 뭐 한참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들어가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조금씩. 그냥 여기 제원상 보니까 일 점 이 리터가 들어간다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콜라병 저거 페트병이 일 점 오 리터니까 저기 위에 일정 부분 잘랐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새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는데 새는 부분 없이 들어가니까 일정 저 위에까지 가득 부어놓고 그냥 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럼 이따가 보면은 다 들어가겠죠 뭐. 지금 선회 모타, 그러니까 이 위에 이, 이 부분이 이렇게 도는 거죠. 이렇게 포크레인 보면은 이렇게 좌우로 돌잖아요. 한 바퀴 또 빙 돌기도 하고, 그 돌게 해주는 모터가 이제 유압으로 작동하는 모터가 있는데, 모터에 지금 기름이 없는 것도, 그 기어 모터 감속기라고 하는데 그 안에, 어, 기어 뭉치가 있는데, 뭐 기어 뭉치 안에 이제 한마디로 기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금. 그러니까 막 쐐길이 계속 돌았던 거죠 지금. 거기다 지금 넣고 있는데 너무 천천히 들어가요. 그래서 그거 넣는 동안에 이제 지금 보니까 이 중장비는 이 관절마다 이런데 꺾이는 부분마다 이제 구, 구리스를 쳐주거든요. 이제 구리스도 이제 한 통 새로 샀어요. 큰 걸로. 그래서 이제 구리스도 이제 봄에 곧 이제 작업을 또 시작을 해야 되니까 구리스도 미리 쳐주고, 그리고 여기, 여기가 이제 여기 이 부분이 구동 주행 모터라고 하는데, 이 주행 모터 이 안에도 이제 기어 박스가 있는 거고 유압이 들어가 가지고 얘, 얘를 궤도를 돌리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안에 이제 또 지금 있는지 없는지 오일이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중고로 사가지고 뭐 출고할 때 다 점검을 해서 내보낸다고 그랬는데, 혹시나 해서 저기 보니까 저래서 여기도 한번, 오늘 지금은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내일은 여기를 좀 풀어 가지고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